첫째로 서울 구치소에 있는 윤석열 대통령은 즉시 석방을 해야 됩니다. Off, 국민을 알기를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두 번째로 secondly, 공수처 이놈들여 낙감방에 처놔야 되는 것입니다. <목소리> 동의하십니까? 인간들도 아니야 이 자식들이 You're not even human beings. 판사 검사들이요 야이 개자식들아 공수처 너희들 용서 못해 so all the members 반드시 너희들은 스스로 it. 감방으로 쳐들어가란 말이야 you must walk yourself to prison. 동의하십니까 you agree with this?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그 다음에 지금 헌법재판소 장난치고 있는데 여덟 명의 재판관들이 헌법 재판소를 지금부터 해체하겠습니다. Bad, 이 국민 저항권은 누가 만들었느냐? Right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 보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한한4.19 이념을 계승하라. 오늘 같이 나라가 혼돈하고 국가가 개판일 때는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4.19처럼 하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message? 우리 한번 4.19처럼 한번 해보실래요? 4.19 혁명이 일어났을 때. 정권도 다 바뀌고 이승만 대통령도 하야했고, 그당에 주도했던 이기붕, 박마리아가 다 자기 친 아들한테 다 죽었고, 이, 이, 실제로 주도했던 내무장관 그것은 사형당했습니다. 최인규는 And, 이렇게 혁명이 무서운 겁니다. 그러면 how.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우리 국민 저항권. 다른 말로는 혁명이라고 됩니다. So, 완성됐다고 not... 생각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이것은 땅의 하나님입니다. 땅의 하나님. 모든 전 세계 국가가 저항권은 다 가지고 있어요. 정치들이 헛소리를 하고 정치인들이 개판 칠때 국민들이 이것은 옛날 아테네로부터 그리스 Latin. 폴리스 광장으로부터 Start 시작된 것이 국민 정권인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right 그러므로 헌법재판소는 깜빡나기 전에 by, 빨리 court. 윤석열 대통령을 바로 복귀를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You must read, say, news, 여러분이 가장 기뻐하는 말을 하겠습니다 여의도에 있는 국회의원들 300명 300 이거 해체해야 됩니다 여의도, 내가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국회의원 야당 여당 할것 없어요 지금 윤상현 의원님 여기 계시지만은 yes, 할수 없어 국회의원 300명이 이것 인간이 아니라고 개새끼들이야 다 개새끼들 나라가 이렇게 망했는데 말이야 이재명 리자명. 자, 이재명이 저게 정신병자 아니면 사기꾼입니다 사기꾼 둘중의 하나예요 평소에 이 점령이가 더 들었던 말 있어요. 대한민국 혁명한 책을 내가 줄을 그어가면서 다 읽어봤어요. 이 점령이가 your... 본인이 스스로 한 말을 직접 한번 word, 들어보세요. 이 점령군 하고 이 점령군 하고 미군 철수이 제가 니다 천사, 천사. 자, 미군 철수하면 돼요 안돼요 돼요 Should we 대한민국은 바로 망해버립니다. Korea will immediately if that happens. 그뿐 아니고 더불어민주당의 정당 정책에 6번에 보면 연방제 통일을 하겠다고 버젓이 써놓고 있어요. Six, 아니, 윤상윤 의원님 뒤에 계시는데 이거는요? 연방제, 연방제 통일은 이거는 위헌 정당입니다. 위헌 정당. 그러므로 저 더불어 민주당은 해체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Of the And why 이거는 헌법 위반이 헌법 위반. This is a of the 그래서 국민 저항권이 필요하다 이 말이야. And why we need the 이해되십니까? Do you agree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Now, ask you once again. 저 300명 국회를 해체하고 3개월 안에 재선거하기를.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이게 바로 국민 저항권입니다. 국민 저항 대한민국의 헌법에 제 1조 1항을 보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렇게 돼있습니다. 이 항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Yes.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고, 대통령에게 있고, 스네이 같은 국회의원들한테 있고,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다고? No, 국민에게 있다고 하면 안 돼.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이야 주인 주인이니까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에 있느냐 여러분에게 있는 거야 you 여러분에게 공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주인이 주인으로서 못하면 달라붙어서 주인의 소염을 뽑는다고. 그러니까 오늘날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혼돈하느냐? 여러분과 제가 주인 노릇을 제대로 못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깜방에 갇혀 있는 거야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루어진 국민 저항권을 가지고 우리의 주권을 다시 찾아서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그 다음 밑에 모든 권력은 뭐로부터 나온다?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읽으면 안돼 나로부터 나온다 나. So are 여러분이 please. 주인이니까 다시 못겠어요 모든 권력은 누구로부터 나온다? So 누구라고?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주인이요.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여러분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2000년 인류 역사에 한 휴먼의 집회 의 기록은 2000년 역사의 기록입니다. 전 세계에 이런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대단한 사람들이야 정다운 목사 하나를 믿고 7년 동안 비가 오나 그다음 뭐요? 그러면 뭐라고? 정마운 목사 하나를 믿고 오늘까지 와준 것 때문에 Believing in one man, 우리는 드디어 one 자유 통일을 할수 있게 되었습니다 분성열도다 찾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we can regain our 그러므로 presence. 여러분들은 주인 노릇을 계속해야 되고 so 3월 중순쯤 되면 헌법재판소가 마지막 선고를 한다고 합니다. 나는 윤석열을 탄핵하든지, 기각을 하든지, 아무 의미 없어요. 오늘 우리는 이 사건 하나로 윤석열을 우리는 바로 석방을 시켰는것이니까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두손 들고 만세. Say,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주인이기 때문에요, 주인이. 그래서 이제 내가 여러분에게 다시 한마디만 말씀을 드리고, 내 so 네, 그다음에 사회자한테 넘길 텐데. So 자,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돼요. 다음 주 토요일 날. 아유 Saturday. 목사님, 다음 주 토요일 날또 오라고요? 그러면 안 오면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 지금 대한민국은 딱둘 중에 하나야 well, Pastor, 북한의 연방제로 넘겨주든지 yes, course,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시켜서 well, 자유통일을 해내든지 여러분 북한 가서 살고 싶어요? 살고 싶어? 윤석열을 석방시켜서 자유 통일을 하고 싶어요. 구성들과 만세. 그렇다면 다음 토요일 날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 한 사람이 1 0 명씩을 포섭하여. 열 명씩. 아이 목사님 간 떨리는 소리 그만하세요. 나 혼자 오기도 힘들었는데 아, 그러면 북한 가서 살으라고 나는 뭐, 몸이 air. 좋아서 뭐 이렇게 하는 줄 알아요? 나는요 솔직히 God. 기도할 때 그랬어요. 3월 1일까지만 살고 죽어도 된다. 이런 각오로 pray, 나는 부산, 대구, 대전 저 강릉을 비롯하여 Boston, 목숨 걸고 뛰었습니다. 목숨 걸고